안녕하세요. 미궁365입니다. 미궁러분들 항상 건강하세요. 정말 수많은 리뷰 중 발췌한 불편사항, 베스트 리뷰, 신랄한 입담 한번 살펴보러 갈까요? 고고띵!
리얼리뷰.
토끼똥 마냥 작은 알갱이가 나오는 게 아니라 구렁이가 나와서 좋습니다. 와이프가 계속 먹길래 궁금해서 먹어봤는데 3일 지나니까 왜 먹는지 알겠더라고요. 그냥 앉기만 하면 you know? 변기에 앉기만 하면 됩니다, 여러분. 최근에 flex한 것 중에 제일 좋음. 두 번, 세 번 사세요. 정기배송 추천받아 사용 중입니다. 매번 까먹고 마눌님한테 욕먹고 해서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맘 편히 받고 있습니다. 다음 리뷰 go go! 지금껏 쭉 혈색이 안 좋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살았는데 대장사랑 복용 후 얼굴색이 밝아지고 있는 이 무슨 상황인가 싶네요. 그간 소화장애도 좀 있었는데 배변 활동이 원활하니 위장이 비고 비니 또 채우고 싶고 이 역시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. 그랬더니 혈색이 좋아지며 흐느적거리던 팔다리에 기운이 생긴다면 너무 나갔다고 하려나요? 다음 리뷰 go go! 반려동물만 있는 게 아님 반려식품 미궁 대장사랑. 속는 셈치고 한 통만 구매했죠. 첫날 반응 없길래 낙심하고 다음날 하나 먹었더니 글쎄 이게 무슨 일이고 일일 일동하니 속도 편하고 배도 쏙 들어가는 것 같고 정말 새 삶이 느껴질 정도로 좋아요. 다음 리뷰 go go! 꺼내먹기 편해요. 알약도 안에 이쁘게 생겼고 크기도 먹기에 부담이 없어요. 평소에 물과 차, 커피를 자주 마십니다. 차 대용으로 마시면 좋아서 늘 애용하고 있어요. 대장사랑 때문에 미궁 알게 되었다가 내리사랑에 꽂혔어요. 엄청 잘 붓는 편이라 평소에 물 많이 마시는데 딱 타먹기 좋아요. 맹물은 먹기 싫고 다른 거 타먹으려니 카페인이나 당 때문에 신경 쓰였는데 맛도 있고 너무 좋아요.
리얼리뷰.
항상 리뷰를 재미있고 감각있게 써주는 우리 미궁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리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모두 대장사랑 드시고 대장사랑하세요.